여기는 왜 바라만 보고 있어?
어떻게 설치해야 돼요, 이거?
아, 근데 이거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큰일 났네.
왜?
그냥 못 낄 거야, 아마.
저렇게 막 쑤셔 넣으면 되나?
아, 이게 무지하게 크네, 이거.
기안 박사님은 설명서도 안 보고 일단 뭐가 있으면.
아, 되게 안 들어가네. 아유. 그거 나왔어요?
아니, 좀만 더요. 더요, 더.
아니.
아. 나 거의 다 나왔어. 밀어보세요, 한번. 네. 어? 잠깐. 어우. 안 맞아, 안 맞아.
하나 빼야 되나 보다, 그러면. 아우, 씨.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게 안 친한 사이가 저거 하기 되게 쉽지 않은데.
이미 조금 멀어졌네요.
아우. 다 빼야 돼?
어우, 다 빼라고. 아, 이건 철저한 계획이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형님, 그.
천천히 합시다. 나는 요거 좀 손질 좀 해가지고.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말 짧아질 거다, 이제.
장우야, 그러면은 여기 재료 있잖아. 요거도 한 번만 씻어줘.
아, 다 씻어드릴게요.
내가 저거 좀 도와줄게.
네. 다 씻어서 여기 놓을게요.
남끼리 싸울까 봐 제가 일단 중간에 들어갔어.
그게 나.
나 도와줄게. 자, 한 번 더 갑시다.
아유, 비도 많이 오네.
하나, 둘, 셋.
큰아버지까지 와가지고 이제 넷이서 했는데.
큰아버지 비 맞으시면서. 하나, 둘, 셋.
눈치도 없네.
신났네, 그냥 먹을 생각에.
그거는 형이 해야 되는 일이야.
그치.
야, 비 오고 뭐 운치가 작살이네.
앞에 좀 봐라, 작살났다, 야.
오케이.
어, 작살났다고요.
몰랐어, 이렇게 작살나. 너무 좋더라고, 분위기가. 아, 우엉 냄새 기가 막히다. 백구야!
전 수영장 손도 안 댔어요. <laughs> 가지도 않았어, 그 근처에. 딱 이렇게 정해진 룰대로 정해진 것만 해야 되거든요, 사실. 이래라 저래라 사공 하나 더 늘어나면 더 오래 걸리고.
맞아.
내일만 잘하자, 난. 예.
잘했네.
암다 좀 더.
야, 왜 이렇게 모자라냐?
아니, 모자란 게 맞아, 이게 딱 맞아.
이거 구멍이 나와야 되잖아, 이게.
여기 좀만 더. 좀 밀어볼 수 밀어볼까?
아니, 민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잖아.
싸우셨구나. <laughs> 근데 내가 볼 때는 그냥 해도 될 거야.
이거 어차피 이거 세우면 그지?
맞아. 오케이, 여기 끼우자. 그냥. 갑자기 노르게
그래?
그냥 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순서가 있는 법인데.
그냥 밀면은 될 것 같아.
오.
아유. 거기는 나중에 좀 이렇게 탕탕탕탕 쳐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휴, 조심. 어휴, 조심.
아유, 골절 아니야?
그 어르신들 이거 관절 이런 거.
양주로 안 되겠는데.
어휴, 조심.
맞 때려, 괜찮아.
아유, 죄송합니다.
너 이거 큰일 나지,
괜찮아.
아유, 됐어, 됐어.
됐어? 아, 야, 더 미안해야지. 너 인성.
좀 절뚝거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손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
오케이.
거기 때려?
또 때려.
이게 무슨 패륜이야, 이게.
안 때려도 된다.
안 때려도 돼, 안 때려도 돼.
안 때려도 돼. 자, 또 이 사각은 된 거야?
됐나 이제?
그다음에 이제 세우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이런 식으로 세우는 건데.
근데 없잖아, 구멍이 지금.
근데 그 구멍이 있는 데가 있어야 되는데.
뭐야.
저기 구멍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돌려야 되나?
방향을 반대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뒤집어진 거.
다 뒤집어진 것 같은데.
이게 뭐가 잘못 맞춰진
약간 뭘 잘못 낀 거야. 그냥 이렇게 세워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한번 세워는 보자. 그래도 이거 뭐
비닐에다가 그냥 받쳐가지고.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면 도로 빼서 할까?
다시 할까? 다시 하자.
저는 뭐 괜찮아요.
다시 하자.
아니, 재밌어.
엄청 어려운 건 아니잖아.
큰아버지, 병날까 싶어서 그런데 들어가 계셔도 돼.
아니, 괜찮아, 괜찮아. 근데 A.
시작이 잘못됐구나, 시작이. 그래도 큰아버지도 그렇고 큰형님도 그렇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좀 돼가지고 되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좀 약간 만들고 싶어졌어.
야.
가보자.
그래.
오케이.
저 끝에는 잘.
야, 이거 이케아에서 산 거 아니지?
이케아보다 더한 가 있었어, 여기.
경첩을 잘못 달았어.
아, 이케아. 이거 요걸 잘못 낀 거겠지? 그지?
근데 얘가 지금 요걸로 붙어 있잖아.
야, 대박. 야, 오골계 이거 예술이다. 백호도 같이 먹으면 되겠다. 준비 제대로 오셨네.
너 일부러 오래 씻는 거 아니야?
아니. 다 살아있네, 전복이. 이야. 문어. 살아있어, 문어도.
와.
신선한 거 봐.
이게 근데 안 치우면 금방 삭고 여기 막
내일만 잘하자.
형은 같이 온 게 아니에요? 혼자 온 거예요?
아니야, 근데 알파벳이 써 있으니까.
아, 근데 이거 이제 알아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거 봐.
가보자, 그러면.
자, 또 살짝 밀어봐.
아, 근데 고생했다.
주황 시작했으니까. 오케이, 밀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게 맞는 거다.
하나 됐어.
오케이. 그래.
나 이따 이렇게 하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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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무농약 찹쌀.
장우는 여유 있네.
그러니까.
아, 너무 재밌었는데 나는.
아이고.
야, 맛있겠다.
거의 다 했어요, 그래도.
그걸 돼간다.
야, 말 한마디 안 하네.
아, 저기 찢었구나. 그래서.
내년에 보면 저기 왜 누가 찢어놨지?
됐다.
아, 이거 고생 많이 했네.
진짜 고생했네.
힘들어.
아이고야.
와, 됐다, 씨. 아이고. 한들
우와! 아, 이게 되나?
되게 무겁겠다. 와, 천막.
아, 진짜 크다.
야, 이거 무지하게 크네.
여기 밑에 안 들어갔어?
어? 왜? 밑에 뭐?
어. 형, 이걸 여기 묶는 거죠?
아, 저거를 배 고정을
아래 아래 껴야 돼.
아, 맞네.
플리즈.
아, 찍찍이가 아니라. 그럼 얘를 다시 다 빼야 돼.
아, 진짜?
아니, 난 이게 찍찍이라서 이렇게.
하긴 맞아요. 찍찍이로 나와요.
찍찍이가 있어요?
아니, 얘 나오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네. 그럼 다 빼야
웃음에 웃어.
아, 그러게요. 내가.
아니, 항시 그래서 뭘 할 때는 하나하나 저 순서에 입각해서 하라 그랬지.
맞지. 저 말씀이 너무 맞는 얘기지.
그거를 하나씩 빼서.
으아.
다시 이걸 꽂아서.
아, 저렇게 하나씩.
네, 다시. 그래도 머리를 쓰네.
와, 진짜 크구나, 저거.
아이고야.
아, 이런 것도 있네.
이게 넣어버리면 되네?
형 엄청 좋아.
저기 또 지하수가 엄청 시원해요.
오, 야, 좋다.
야, 좋다. 형 엄청 좋아.
아유.
이게 물놀이지 뭐.
저것도 설치할까? 워터 슬라이드?
네?
워터 슬라이드.
아 그래, 한 길에 워터 슬라이드가 있어.
또 있어?
애들 좋아하겠다. 어머.
너무 좋아하지 이거.
좋다 이거.
이야, 기가 막히다.
바람 금방 들어가네. 옆집에서 놀러 오겠다.
평양 한번 할까?
오케이. 평영으로.
평영.
평영으로 갔다 오기.
패자부활전.
패자부활전. 오케이. 대신에 룰이 있어. 이렇게 짚으면 안 돼.
안 되지.
그냥 무조건 이렇게 갔다 와.
이걸로.
이렇게. 오케이.
이게 된다고?
그래, 저게 물이 저거밖에 없는데?
이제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디딤 있는 거지?
디딤 있는 거야.
디딤 한국 선수 3명이야.
1레인, 2레인, 그리고 3레인.
전 1레인이 압도적으로 질 거라고 봅니다. 자, 준비 시작해줘. 자, 준비 시작해줘.
준비 시작! 시작!
이게 뭐야?
뭐야? 얘는 왜 저러는 거야?
아무데도 안 나가.
바닥에 애가 다 있는데
유격을 하지 저라고.
그러니까. 근데 이 앞이 안 보이니까 나가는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될 줄 알았는데.
점점 더 뒤로 가고 있네. 아이고, 애들이 저 뒤에서 저렇게 본다.
저렇게 나이 들지 말아야지 하고 있는 거야. 대명 IQ 합쳐 100일 거야, 지금.
근데 저 롤로 끝까지 가보고 싶었는데.
안 돼, 안 돼.
절대 안 되지.
이게 되겠냐고.
야, 이거 안 나가. 그러면은.
아, 다 까졌어.
나 다 깠어.
아니지. 아우.
배영은 가나?
안 간다.
배영도 안 가?
해봐. 배영 해봐.
배영도 안 가?
가긴 간다, 그래도.
가긴 가?
저 살짝은 돼요, 살짝.
아니, 뭐야.
이렇게 승부는 내야 돼.
하고 시작했으니까. 승부욕들은 왜 이렇게 센 거야?
야, 이번에는 되든 안 되든 끝까지 가는 거다.
5, 4, 3, 2, 1 준비 시작 한 번만 해줘.
애들 놀게 놔둬.
우리 진지해.
좀 간다, 좀 간다.
뒤로 가면 좀 가.
배가 안 걸리니까.
어휴, 배 하얀 거 봐, 저거.
이게 고기 되게 유명하다.
이장우 무는 거 봐.
이렇게 행복하다.
기안이 특화됐어, 배영은.
아니, 이게 숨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약간 괴랄하다. 어우. 어우, 되게 배기다.
살이 왜 이렇게 찐 거야?
배 좀 넣어야겠다.
아니, 운동 많이 한다며.
약간 수조 안에 상태 안 좋은 고기들이.
그러니까 꼬리는 겁나 움직이는데 물살이 완전 지 맘대로 이렇게 가는 애들 있잖아.
대호가 졌어.
아, 저 쉽지 않더라고요. 야, 너 왜 이렇게 빨개졌어, 이렇게?
어? 배영이 소질 있는 것 같아.
야, 잠깐 있어봐, 여기. <laughs> 내가 뭐 갖고 올 테니까 잠깐 기다려봐.
저기로?
아, 과일 갖고 오겠지.
또 띄우려고 그러지?
가자, 가자. 받아, 받아. 받아. 위에다 띄워놔.
그 뭐라 그러죠? Floating table 뭐 그런 건가? 뭐 아무튼 그 있잖아요. 그 발리 같은 데 가면 하는 거. 김씨 집안 왔으니까 또 우리의 문화를 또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안이 그랬잖아요. 아우, 저건 나도 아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어우.
저기 좀 비위상하는구나, 되게.
야, 네가 할 소리는 아니지.
그래서 너도 한번 해봐라. 너도 이 매력에 빠질 것이다.
우와, 잘 받아, 잘 받아. 위에다 띄워놔.
저게
뜨겠니?
아, 안 뜨. 아우, 아우, 아우.
아, 근데 물도 좀 뿌옇잖아.
오, 뜨긴 뜨네.
우와.
아, 마이크. 자, 한 잔씩 먹자.
요건 좋은데?
아, 좋더라고요. 갑니다.
야, 야, 야.
이게 휴가죠.
아이, 더러워.
물이 왜 이렇게 뿌연 거야?
아우, 저거 담근.
아유.
아우. 조금만.
무게.
오. 오.
뭐야 이게?
이거 왜 이렇게 도는 거야?
형이 돌렸으니까 도는 거야.
오. 재밌네.
근데 들어가면 저렇게 돼.
오. 오.
뭐야 이거?
원시인들 3명.
오늘 무지개 라이브는 저희가 크로마뇽인들 한번 모셔봤거든요.
오.
진짜 원시인 같다, 저거.
이게 손으로 깨지나?
야, 이건 진짜 원시인이다.
이거 진짜 원시인이야, 원시인.
될 때까지 친다.
아니, 엄청 딱딱해.
에이, 치면 없고.
장우야.
얘네가 더 똑똑하잖아.
쟤는 바닥에 치잖아.
오랑이도 도구는 써.
맞네, 도구 쓰네. 에이. <laughs> 오랑이.
아니, 물 들어갈까 봐.
아니, 뭐 저기서 깨면 안 들어가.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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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세상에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나이스.
이쁘게 쪼개졌다.
그래, 손 넣어서.
야. 우와, 엄청 맛있겠어.
야, 집수박이 완전 이거.
어우, 잘 익었다.
아, 뭐.
고릴라의 집단 산 것 같기도 하고.
먹어봐, 먹어봐.
엄청 맛있어, 집수박이.
누가 빨리 불을 발견했으면 좋겠네요.
비나 한번 내려서.
형, 뱉어서 얼굴에 하기?
너도 하나 해.
이거?
저희 진짜 잘해요. 제가 여기다 해볼게요.
잘해.
야, 멋있다.
오, 잘하네.
야, 멋있다.
뭐야 이게.
저 상황에서 근데 저게 멋있긴 해.
와, 형 하는 거 아니야?
복점.
잘하네.
연습했어, 언제 이거?
저 다시 먹는 것도 할 수 있어요.
진짜로?
좀 먹어.
이야.
나 어떡해.
뭐야, 잘해. 엄청 잘해.
역시 이러니까 여자친구가 있는 거야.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